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북한으로 출근하는 남한 남자 북칠남 한진식입니다. 네, 지금 제 옆에는 저와 함께 북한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직장 동료 두 분이 앉아 계신데요. 한 분 한 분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호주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영입니다.
네, 두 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네, 반가,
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봄이 되다 보니까
네.
음.
옷차림들도 좀 한껏 화사해지신 것 같은데,
아, 옷차림
어, 옷차림,
예,
이야기하면 오늘
음,
네,
뭐, 한 기자님,
오늘 진식 씨 정석으로 하고 오셨어요.
네, 왜 또 정석
저번 주말에 돈 많이 쓰셨어요.
네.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정석, 정석이란 게 어떤 의미신가요?
음? 훈남 정석? 아, <laughs> 네.
아, 이렇게 셔츠와 이 가디건과 그리고 예,
네. 색깔 조화가 딱 맞아요.
바지.
어, 보이진 않지만 요
베이지 톤 바지.
네.
예.
바지 제가 이 색깔 <laughs> 아우 이거 보여드려야지.
아.
네.
요 색깔
<laughs> 네.
어, 자랑하고 싶어서.
이 색깔 바지를 찾느라 옷가게 열 군데를 돌아다녔어요.
음.
네. 근데 오늘 점심에,
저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딱 요 지금 톤을 너무 좋아해요.
어.
네.
아, 그래요? 저는 오늘 요까지는 모범생이요.
네.
근데 이제 패딩 입고 밥 먹고 뒤를 뒤태를 봤는데 어디서 좀 놀던 아저씨 같았어.
음.
어.
아,
아, 널도 오빠?
음. 오빠? 어, 오빠.
<laughs>
이 색깔 자체가 이렇게 좀 가벼운
음, 음,
음,
색깔이다 보니까
음, 음.
음,
예.
그래서 저 살짝 봄이 되면 <laughs> 아령으로 다 맞춰봐요. <laughs>
음. 지금 아주, 예, 봄 느낌이 훨씬,
위까지 예. 네, 아주 네.
이 색깔 거의 그거 아니에요?
예, 좋아요.
가에서 말하면 칠천국 물낡은 군복 색깔?
요즘 음.
그렇죠. 맞아요.
그치?
군복 바지 색깔이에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이거,
네.
예.
이런 군복 색깔이 그쪽 사막 지역에서는 이런 군복을 또 입어요.
네.
음.
군복이 보통 위장을 위해서 색깔을 다
아.
어, 맞아요.
정하잖아요. 이런 데는 산지가 많으니까 녹색을 쓰는 거거든요.
어.
근데, 근데 북한은 이게,
사막 지역에서는 이렇게. 예.
물 날아서.
아, 그죠.
<laughs>
아, 또, 요 색이 왜 군관들 많이 입잖아요.
음.
그죠?
아, 그래요?
하조선은 이 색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좀 짙지 않나요?
아니요, 색이 날아서 이 색깔
아, 색이 날아가서 어쨌든 그럼 뭐 네,
그런가요? <laughs> 날아서 오래 입어서 바랜 군복이구만요.
음, 바랜 군복.
그렇게 북한에선 쉽게 찾을 수 있는 이 색깔인데 이
예.
네.
남한에서는 이 색깔을 찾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음.
아시잖아요. 한번 저희가 점심시간에 살짝 쇼핑하러 갔을 때 결국 한 다섯 군데 입어봤다가 못, 입, 못 샀잖아요.
예, 갔어요. 저는 다리가 부러진 줄 알았어요. 예. 같이 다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저랑 옷 쇼핑하러 가면 사람들이 다들 지쳐요.
음.
저랑 같이 가요.
<laughs> 그럴까요?
<laughs> 제가 지쳐드리게 만들게요.
근데 아, 보통 같이 가면 사람들이 그러지 않나요?
<laughs>
제발 여기서 사자 이제.
네. 아, 들어가 눕죠, 그냥 사람들이.
그렇구나. 네, 저도 어, 주로 제 친구들이 야, 내가 돈 대줄게 그냥 여기서 사자.
콜라라 하면서. <laughs> 응.
<laughs> 제가 조금이라도 좀 더 싼 데를 찾거나 조금이라도 좀 더 편한 데, 그러니까 웬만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만족도가 있어야지 구입을 하거든요.
음. 제가 그날 그 에스컬레이터 옆에 마지막으로 본 그 매장에서 저걸 그냥 아예 진식 씨 내가 사줄게.
네. 네.
그냥 이거 무조건 사. 이럴까 말까 하다 참았어요. 진짜. 너무 지쳐서요.
잘하셨어요. 왜냐면은 결국에는 그래요.
아, 남자가 이러기는 특이한데 좀.
아, 근데 결, 전 꼭 사고 싶은 거를 꼭 찾아내고야 말리라 하는 이런 마음가짐이 있거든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여자도 빨리 찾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뭐 복장도 한껏 이렇게 어, 단정해진 만큼 또 단정한 분들이 좀 <laughs> 제게 관심을
<laughs> 네.
음.
가져주시면은 예, 또
네.
아, 뭐요.
모르죠.
공개 지금 구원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후원까지는 아니고 이제 혹시라도 예, 뭐 이- 이렇게 또 인기가 올라가니까 프로그램이
<laughs> 음.
네.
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이
그쵸. 우리 한
맞아요.
있으시면은 네, 네,
기자님이랑 쇼핑을 가면 여자가 남편 때문에 쇼핑하는 거 시간 불안해할 필요가 없어요.
음. 음, 맞아요,
그렇네요.
같이
맞아.
네.
하니까.
예, 그런 건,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어요.
그치? 네.
예.
어, 그치. 따로 돌아다니다 오면 되겠네.
음, 네.
저는 남성복 매장,
그러니까. 어?
맞아요.
여자친구는 여성복 매장
예.
네.
돌아다니다 몇 시에 만나자. 누가 더 늦을 건가? <laughs> 이게 관건이 될 수 있겠네요.
여러분, 하지만 여자친구는 옆에서 봐주는 남친을 요구하는 것이지 혼자 돌아다니는 남친을 <laughs> 요구하진 않습니다. 네.
자, 이렇게 또 연애 얘기로 자연스럽게
네.
음,
넘어가게 됐는데 얼마 전에 또 연인들의 의미 있는 날이 또 있었죠.
네. 네.
네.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자, 예,
<laughs>
행복했어요, 정말.
자, 우리 이 전주에도 국제 부녀절 얘기, 삼팔절 얘기를 했었는데 북한의 국제 부녀절이 있다면은 남한에는 바로 이 날이 있습니다.
예. 음,
자, 어떤 날이죠?
White Day요.
네, 맞습니다.
남자들이 사탕 사줬어요. <laughs>
White Day가 얼마 전에 딱 이제 지났는데 우리 북한 회사에서의 발렌타인데이 얘기를 했었을 때 저희가 참 재밌게 떠들었어요.
네.
온갖 연애 얘기를 했었는데 화이트데이는 어땠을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예. 음.
네.
북한 회사의 화이트데이.
네.
일단 두 분 먼저 기분이 어떠셨는지부터 말씀해 주시죠.
혀, 효주 기자님부터 해보세요.
저는 설렜어요.
그래요?
예, 이게 우리 좀 회사의 남성분들이 좀 이게 미모가 다 되잖아요. 이게 멋진 남성분들이 이제 사탕을 하나씩 탁 가져다가 책상 위에 딱딱 놔줄 때, 근데 사탕도 다 진짜 너무 예뻤어요.
네.
알록달록하니. 그래서 너무 즐겁고 설레고 행복했어요. 네.
<laughs> 우리 지영 씨는 왜 웃기만 하고 계시나요?
아니,
이분이 거짓말을 하고 계신 것 같나요? 아니면 네.
심지어 우리 국장님은 네, 장미꽃을 선물했습니다.
야,
저는 잠을 <laughs> 설쳤습니다.
제가 <laughs> 이, 이거를 미안해요. 왜냐면 처음에 문 열고 들어왔는데, 아니, 먼저 주셨어요.
음,
네.
남자들이 쫙쫙쫙 줬는데, 이게 사람이 마음이라는 게 하나를 받았으면 고마운데, 이
음,
음.
사람도 주고, 이 사람도 주고 하니까, 안 준 사람들을 째려보게 되더라고요. 사람 심리가.
네.
그래서 <laughs> 제가 안 준 사람 딱 두 명이었거든요.
아, 네.
예, 예, 맞아요.
오전 시간에. 그 많은 남자들이 다 주는데 안 준 남자들 딱 두 명.
어, 어, 음.
음.
근데 저는 저, 정말 아침에 나오면 이 두 명이 먼저 줄 거라고 출근을 했는데
개수가 두 개 빠진 거죠. 예.
아,
음.
상상 외로 그 두 명이 안 주고 있었어요.
그렇구나. 예.
그래서 째려보는 순간 한 명이 또 가서 가져오고 그
예.
네.
다음 나머지 한 명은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안 주냐고 달라고. <laughs>
야, 거의 뭐 사탕을 갈취한 정도였죠.
아, 마지막에 그
네.
예, 네,
장미는 그래서 받은 거네요.
네, 막
아.
네.
내놔라고 막 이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국장님이 니네가 그렇게 내 카드를 긁어야겠니? <laughs>
야, 그것도, 아, 사모님도 있으실 텐데, 또, 있으면 받아야겠다.
아니, 사모님은 사모님이고.
아, 그쵸, 또.
근데 그분이 또 얌전하게 축하한다면 모르겠는데 아침에 와서 그 남자 직원분들한테 야, 너네 오늘 사탕 다 준비했니? 이렇게 물어보셨대요. 그러니까.
아, 그렇게 해서 좀, 아.
아, 그렇게 하고 본인은 빠진 거네요.
어, <laughs> 그래서 내가 그 말을 들으니까 아니, 그건 다야?
살짝.
내놔라! 막 이러면서.
근데 그렇게 해서 또 불이 나게 달려가서 장미꽃으로
잘하셨어요.
네, 마지막 그게
사오셨어요. 네,
장미꽃이 마지막에 떡 넣어 있어서,
맞아요.
네, 놀랬죠.
예, 놀라기도 하고 <laughs>
아,
<laughs> 아, 근데
설레기도 하고.
그렇죠.
한 기자님, 아니 그 두 명 중에 한 명이 한 기자님이에요.
그, 네, 저는, 그쵸, 그쵸, 맞아요. 째려보기 전에 안 갖다 바친 사람 중 한 명이 저였죠.
<laughs> 네.
예. 그래서 째려, 째려보신 줄 몰랐어요.
실토하네요, 스스로. <laughs> 아, 그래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laughs>
솔직히 그날 아침에 딱 그 옆에서 사탕들이 오가는 걸 보고
네.
음.
네.
그때 알았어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저도 알았어요.
그, 왜냐면 그 주가 정신이 좀 없었어요.
예.
우리가 바빴고, 저는 또 그 주에 예비군 훈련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정신이 없어서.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사탕들이 제 책상에, 음.
우리가 그렇게 발렌타인 하면서 이제 삼팔절 하면서 이제 화이트데이라고 곧 있으면 화이트데이라고 했었는데
네, 네.
심지어 우리 지영 기자님은 장미꽃을 선물했잖아.
그러니까
이
그렇죠.
아니 이분이
화이트데이 받을 사탕을.
저는 딴 거, 저는 장미꽃 아니었어요.
장미꽃을 못 받았으니까
어, 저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늦었네요.
아니, 그, 그래서, 그래서는
<laughs>
네.
아니었고, 정말 정신이 없어서 못, 이렇게 잊어버리긴 했는데, 그 순간 다시 생각났죠.
네.
근데, 미리 말씀드리면은, 나는 화이트데이 날 이걸 사드려야겠다라는 거를 미리 생각하고 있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아.
음.
뭐, 아, 맞다, 오늘이었지 해가지고, 바로 이제 점심시간 틈을 타서 싹 달려갔다 온
음.
네.
건데, 제가 드린 건 그래도 좀 일반 사탕이 아니었잖아요.
네, 특이했어요.
네, 네,
역시.
네. 센스가 있잖아.
네.
네, 맞아.
그래서 한 기자님 주신 건 우리가 바로 다 먹었어요, 여자들이. 근데 나머지 분들이 주신 거를 제가
아, 그래서,
음.
그래도 이제 주셨는데 하고 하나를 내가 먼저 먹고 돌렸어요.
음.
사탕 우리 하나씩 먹자고.
네.
뭐라 하셨어요? 당뇨 걸려요.
아니, 아, 이거 당, <laughs>
<laughs> 세상에, 아니 어쩌면 사람이 사탕을 권했는데 그 나이에 사탕 하나 먹는다고 당뇨 걸려요?
사탕.
저도 먹었는데?
아니, 그 당뇨 걸려도, 그거, 나 아침에 들은 얘기 따라한 거예요. 아침에 사탕이 몇 병 있으니까, 꼭 지영 씨가 그런 거 맞죠?
네.
야, 이거 다 먹다가 당뇨 걸리겠네. <laughs> 그래서, 야, 이거 일 년 동안 먹겠네. 이러지 않았어요?
그럼 그냥 거, 진식 씨 얘기한 건 이렇게 분석하면 돼요.
내가 이 얘기를 주워 듣고. 어,
그냥 걱정 반, 질투 반. <laughs>
그,
저기 있어, 다 먹어. <laughs> 아니, 그래서 내가 근데 남자들 하나도 안 받아 먹더라고요.
그게 사탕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 그래도 하나 권하면 드실만도 한데, 야, 입을 딱, 아니, 당와, 당뇨와 다 이러고서 안 드시고 네가 다 먹어 일 년 내내. <laughs>
그래서 저는 사탕이 아닌 다른 걸 드렸잖아요.
음,
예.
맛있으셨습니까?
맛있었어요. 정말.
뭔지 궁금하시죠?
아, 맛있었죠. 네, 아, 공개해 주세요. 네.
뭘까요? 네, 마카롱이었습니다.
네.
그것도 심지어 수제,
꿀카롱.
네.
음. 아, 그거 비싼 거예요.
수제 마카롱이었어.
네, 꿀카롱은 상점 이름이라 <laughs> 대놓고
음,
<laughs> 그래요?
홍보를 하셨는데.
어떡해. <laughs> 나는 마카롱인데 아 맛있었어.
어, 어, 어.
이젠 꿀카롱이라고 <laughs> 했어요.
아.
아, 미안합니다.
아무튼 그 삐리리 카롱이라는, 예, 수제 마카롱 집에서
네. 어,
음,
사왔는데 그날 제가 놀란 게 사실 이 주변에 마카롱을 수제 마카롱을 파는 데가 좀 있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여기도 좀
네.
음, 음, 네.
상점들이 좀 번화한 데가 있잖아요. 찾아봤는데 대부분 다 매진인 거예요. 제가 사온 데도 그 맛만 남아 있었어요.
아,
다
아,
아,
팔린 거예요.
아,
나머지가.
그러니까 봐요. 아침에 갔으면 더 맛있는 걸 골라왔었잖아요.
그니까 어 그니 아 근데 어.
내일 White Day 더 해요, 우리. <laughs>
아니 뭐 마카롱을 그렇게 좋아하시면 제가 가끔씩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갖고 오도록
음,
어, 너무 행복했어요.
생각은 <laughs>
<laughs>
음.
이랬다가 제가 말을 함부로 못 하겠는 게 지난번에 어떤 분 그 피자 사주겠다고 한마디 했다가 지금 한 달째 괴롭힘을 당했어요.
네. 오늘 먹었잖아요.
피자 도대체 언제 사줄 거냐고.
오늘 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오늘 그분한테 피자를 사드리면서 이제 털어냈는데 야, 그렇게 괴롭히실 줄 몰랐어요.
<laughs> 음,
그래서 내가 야, 방송에서 함부로 말하면 안 되겠다.
그분이 치킨을 또 한 기자님한테 쏜다고 했는데
네.
음.
또 나만 빼고 치킨을 쏜다고 제가 치킨 두 마리 먹게 생겼어요.
두 마리 먹고 꼭 치킨에 함께하는 그 맥, 예,
<laughs> 예, 치맥을
네.
예, 맥주를, 예, 맥주를 도대체
좋아하는데 저는 맥을 더 좋아합니다. 예.
네.
몇 씨씨를 들이킬지 모른다는 점 때문에 <laughs> 두고 가지 않겠다.
그 가게를 다 들통낼 수도 있어요.
그래.
네.
그날 잔거 맥주를 내가 다 마시고 다음 날부터는 <laughs> 손님들 위해서 새 맥주로. <laughs>
야, 그 정도로. 근데 White Day 때 사탕 하나로 만족하셨어요? 예를 들어 지난주에 얘기했던 북한에서 국제 부녀절은 남자들이 요리를 해주고 온갖 그 선물 공세와 함께 여자들을 위한 날로 그래 딱 떠받들여 주는데 White Day 때 사탕 하나로 끝이었는데 좀 불만족스러운 거 없으셨어요?
음. 음. 저는 뭐 워낙에 뭐 북한에 있을 때도 뭐 부녀절 예, 그런 거
네. 네.
몰랐으니까.
몰랐어요. 잘 받고 이런 걸 몰랐으니까
아, 그래요? 어.
그리고 그래.
여기 와서 사탕 받는 것에 만족하는 거죠.
어.
예.
그리고 부녀절 때는 남편이 챙겨주는 거지. 내가 우리가 어떻게 회사
어.
예.
동료들한테 사탕 말고 또 바라겠어요.
이분,
그럼요.
부담스러워요.
예, 맞아요.
저희가 더 바란다고 하면 이분들이 저녁에 자지 않고 저희 집까지 와서 밥을 또 챙겨주고 갈 수도 있어서 <laughs> 제가 그냥
이분들은 거의 가. 그럼 여기서 오늘은 커피라도 타오라 이러지 않으세요? <laughs> 그러지 그러셨어요. 오늘 어 White Day인데 어, 여자들한테 커피라도 타다 바치라 이러시.
그날 되게 남자들이 인상이 좋았었어요. 우리 회사 남자분들이 그냥 웃었어요.
아 근데 저도 좀 놀랐어요.
<laughs>
아침에 야 이렇게 이분들이 다 돈 써가지고 챙기는 걸
음.
야.
보니까 막 후다닥 사오셨잖아요, 아침부터.
예.
그래서 저는 어, 야, 생각보다 이게 야, 참
첫 아침에 그렇게 하니까 예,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예.
근데 북한, 북한 남자들이 얼마나 억세고 그 이제 기상이
로맨틱한 면이 있는 북한 남자들이다. 네.
음.
넘치냐면 엘리베이터에서 탁 내렸는데 <laughs> 두 분이 내려가는데 그거 사러 내려가는데 제 눈을 막 피해서 <laughs> 내려가는 거예요.
네. 네. 아, 마주쳤어요, 그때? 아.
그래서 어디 가세요 하니까 대꾸도 없이 묵묵히 막 내려가더라고요.
그러게. 아, 좀 티나지 않게 담배 피러 간다 이러면 되는데, 형.
그러니까 어, 막 그 긴장해서 있잖아요. 아, 얘를 봤으니까 좀 부끄러웠나 봐요.
어.
그래서 차라리 한 대 피로가 이랬으면 되는데 막 눈을 돌리면서 <laughs> 가시더라고요.
어. 어. 좀 눈치채셨나요, 그때?
네. 그리고 올라오는데 구레미를 막 들고 오셨어요.
아.
그래서 아, 북한 남자들은 음, 뭐를 가지러 갈 때 저런 인상이었구나.
어, 백 퍼센트다.
저는 심지어 같이 청소하시던 분이 분명 있었거든요.
예.
몇 초 전에
예.
날라갔어?
있었는데 갑자기 없어진 거예요.
도망갔구나.
걸레를 집어던지고 갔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청소하다 말고 어딜 갔지?
어. 그쵸. 그, 다른 분이 와가지고 데려간 거야. 우리 빨리 사러 가자 해가지고.
예, 그래서 아니 화장실을 갔나 했어요.
야.
아니 근데 화장실 갔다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네.
한참 있다 왔는데 꾸레미를 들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사러 갔었구나.
근데 그날 가장 가장 관건은 대표님이 주신 것이었어요.
예.
근데
음,
어.
그거를 말하려면 우리가 시간이 모자래요.
그 하트 모양. 아.
아, 아니, 아니, 대표님이 꾸레미채로 우리를 준 게 있어요.
예.
니네 다 먹어라 하면서.
아, 그래요?
근데 우리 그거는 다음 시간에 짜잔 하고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다음 시간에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까요? 예,
음.
네.
알겠습니다.
알겠어.
놀랄 일입니다. 충격. <laughs> 말 자체로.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아, 참, <laughs> 재밌었던. 어디서 끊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희가 White Day에 있던 이야기들을 저희가 다음 편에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네. 네네.
여기서 이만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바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